자, 지금부터 이차 방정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학생들이 너무 즐거워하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자, 이차 방정식.
네.
자, 이차식은 이차식, 이차식 안 돼. 이차식은 영. 얘가 이차 방정식입니다. 그래서 이차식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죠.
네.
네.
그래서 중요한 것보다 얘가 이 자식이 되고 싶으면 a가 영이 되면 안 되겠다 이거죠.
음.
b하고 c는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상관없다 이거죠.
아.
그럼 얘를 갖다가 이제 푸시화 했을 때 해를 구하는 겁니다.
네.
방법은 총 몇 가지? 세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
뭐 몇 가지라고요?
세
세 가지.
그렇죠. 세 가지. 첫 번째 뭐 있습니까?
인수분해.
그 인수분해. 두 번째.
근의 공식.
공식.
그렇지. 완전 제곱식. 세 번째.
근의 공식.
근의 공식이 있다 이거지. 자, 인수분해 예를 들어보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삼은 영이다 이거야. 그치?
네.
앞에 거 인수분해 하세요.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은 영이죠. 그쵸?
네.
결국 x 빼기 삼이 영 또는 또는 이게 or 또는이에요. 그렇죠? and 이거고요.
아하.
그리고 x 플러스 영 돼야죠.
네.
결국 x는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이렇게 나온다 이거죠.
음.
좋아요. 이거를 이제 얘를 갖다가 완전 제곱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삼 해주고 여기서 완전 제곱식 반의 제곱 필요하죠.
네.
플러스 일 플러스 일 그래 주면 여기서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가 나올 테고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이라는 놈은 플러스 마이너스 사, 즉 뿔마 이가 되겠죠.
네.
결국 x라는 것은 일 이항시키니까 일 뿔마 이가 돼서 플러스 일 때는 삼, 마이너스 일 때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아.
아, 그런 반응 되게 좋아요. 자, 근의 공식. 근의 공식은 x는 a, b, c가 x제곱 x 상수하기로 했을 때
예. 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얘가 근의 공식이에요.
네.
자, 그럼 여기서 x는 이에이, a가 얼마인데? a, 어, 여기지. a가 일이야.
네.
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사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러면 이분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플러스 십이, 십육. 즉 이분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 사죠.
네.
플러스 일 때는 이분의 육, 삼. 마이너스 일 때는 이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나온다 이거지.
음.
자, 그러면 여기서 봐봐요. 얘가 두 근이 됐습니다.
네.
두 근을 따로 써보면 여기 보이지? 보일 거야. 자, x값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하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죠.
네.
자, 얘를 갖다가 우리가 알파라 해주고 얘를 갖다 베타라 해줄게요.
네.
그럼 두 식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루트 이 새끼하고, 아이고, 아, 미안합니다. 욕했어요. 쏘리. 플러스 얘하고 마이너스 지워져요.
네.
그럼 결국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비가 되면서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가 돼버려요.
아.
둘이 곱해주면요. 사에이 제곱분의 분자는 합차 공식이에요. 마이너스 비제곱이니까 비제곱 마이너스 이거 제곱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럼 결국 비제곱 지워지고 플러스 바뀌고 사 약분되고 a 지워져서 에이분의 씨가 되겠다 이거지.
음.
그래서 뭐가 나온 거야? 근과 계수와의 관계예요. 이 차 방정식이 나왔다. 이 식이 주어지면 두 근이 누군지 몰라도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에이분의 b, 두 근의 곱 에이분의 씨가 되겠다 이거지. 엄청나게 중요한 공식이고 엄청나게 편리한 공식이에요. 무조건 외워야 돼요. 근의 공식도 외우셔야 되고요. 오케이? 자, 여기서 루트 안에 갇혀있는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는 놈이 있어요.
네.
자, 루트 안에가 음수면 마이너스 삼이다. 그게 음수 삼 아이야. 그치? 루트 안에 마이너스 나가면서 i로 바뀌죠? 자, 즉 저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얘가 음수가 돼버리면 플러스 허수, 마이너스 허수. 아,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온다 이거지.
버글.
그런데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면 얘가 영이면 안녕, 꺼져. 그럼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비밖에 안 남아요. 근이 한 개밖에 없죠. 중복된 건 중근 나온다 이거지. 어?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양수가 돼버리면 얘가 양수면 아 루트 삼 실수란 말이야.
네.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의 실근 나오는데 하나는 더하고 하나는 뺄 거라는 얘기야. 그렇지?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온다 이거지. 이걸 뭐라 하냐 이거를 판별식이라 부르겠다 이거죠. 이해합니까?
네.
자, 그러면 두 근이 만약에 알파 베타를 합시다. 이차항 계수가 A를 합시다.
네.
그러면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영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 차 계수가 A를 했으니까 앞에 A 쓰면 돼요.
음.
이거를 전개해주면 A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더하기 알파 베타는 영이지.
네.
그래서 이 차 방정식 만들 때 만약에 if 두 근, 두 근, 두 근, 두 근이 삼하고 사다 이래버리면 이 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둘이 더한 거 칠 엑스 더하기 둘이 곱한 거 십이는 영 이렇게 와주고, 만약에 이 차 계수가 이 차 계수가 이다.
네.
그럼 여기다 곱하기 이 해주면 끝나겠다 이거지.
요호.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 만드는 방법이에요.
음.
어? 자, 마지막으로 켤레근.
켤레.
켤레 뜻이 뭐랬어? 짝이야. 신발 한 켤레. 모양은 똑같은데 방향만 다른 거. 아, 여기 뭐 방향만 다른 거예요. 아, 씨, 지금까지 카메라 처음 보네요. 방향만 다른 거라고. 즉, 켤레근이라는 것은 여기 보세요. 얘하고 얘를 보시면 여기 똑같고 여기 똑같고 루트 앞에 부호만 달라요.
네.
즉 삼 플러스 루트 이가 근이면 또 다른 근은 뭐가 돼야 돼? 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돼야 돼요. 이 마이너스 뭐 삼 아이가 근이다. 그럼 다른 건 뭐가 돼야 돼? 이 플러스 삼 아이가 근이 돼야 돼. 한 근이 이거다. 근데 계수가 모두 유리수다. 봐요. 계수가 유리수일 때, 즉 에이비씨가 유리수일 때는 루트가 나올 수 있는 건 여기밖에 없어요. 그치? 왜? 유리수인 거 루트가 못 나와. 유리수에 루트가 없으니까. 그치? 그래서 계수가 유리계수일 때, 유리수인 계수를 유리계수라 부르는데, 계수일 때 A 플러스 루트 B다. 다 A, B가 유리수에 다. 얘가 근이면 누가 근이다? A 빼기 루트 B가 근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실계수라는 표현을 쓰는데 A 플러스 비아이가 근이다. 그럼 여기서 I가 나올 수 있는 것은 A, B가 다 실수니까는 이 루트 안에 마이너스 왔을 때만 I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I 앞에가 마이너스가 근이면 I 앞에 플러스 근이야. I 앞에 플러스 근이다? 그러면 I 앞에 마이너스 근 된다 이거지.
음.
자, 그래서 만약에 얘가 근이고 계수가 모두 유리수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X제곱 근이 얘랑 얘니까 두 근의 합 육, 육, 마이너스 육 엑스 두 근의 곱 합쳐 공식 구 빼기 이, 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아닌데? 이 플러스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차 방정식. 일단 x제곱 두 근의 합 사죠. 그 마이너스 사. 두 근의 합 마이너스, 그렇지? 그 다음 두 근의 곱 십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얘가 칠이고 얘가 마이너스구나. 이렇게. 두 근의 합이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 두 근의 곱이 칠이니까 플러스 칠. 이런 식으로.
음.
오케이? 다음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c equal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 이거일 때 얘 역수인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이 두 근인 이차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 원래는 x제곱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x 더하기 알파 베타분의 일은 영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해놓은 게 있으니까 요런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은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야. 즉 얘분의 얘라고. 그럼 A 지워지면서 마이너스 C분의 B예요. 그러면 x제곱 얘가 마이너스 C분의 B 마이너스 플러스 C분의 bx 얘는 얘 역수 C분의 A 이렇게 한다 원래는. 자, 여기서 신기한 게 봐봐. 양변에 C를 곱해주면 씨엑스제곱 씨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는 영 된단 말이야. 그렇지?
네.
역수가 근이면 얘를 갖다가 휙 돌린 거 아니야. 그치?
음.
이거 분자 쭉 돌린 거야. 그치? 얘를 돌, 돌리라고.
돌려.
어?
음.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슉 지워버리고.
Oh my god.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칠은 영. 얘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알파분의 일하고 베타분의 일이 두 근인 이차 방정식 구하시오. 그러면 어떻게 한다? 차를 바꾸라고. 칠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삼은 영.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음.
응? 자, 그래서 이차 방정식에 대한 모든 설명이 다 완벽하게 끝이 났습니다. 자, 딱 십일 분 걸렸네요. 안녕. 어, 십이 분이네.